진짜 홍랑도 돌아온다. 단주님은 이미 진짜 홍랑의 죽음을 알고 있었다. 홍랑은 제2의 저주굿을 벌이던 날 실족사했고 노비가 시신을 거둔 후 귀곡자님이 시신을 처리했다고.
지워라.
옛 정인 꽃님을 살해하려던 심대방은 결국 꽃님이 처리하며 복수에 성공한다.
당초 이 가슴에 있는 사람은 너 하나밖에 없었다는 걸.
어찌 그리 놀라. 아무로면 내가 널 죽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느냐.
한편 함평대군은 도망친 홍랑 대신 제이를 잡아들이고 무진은 제이를 살려준다.
이렇게라도 멈춰서 실은 두려웠거든. 너한테 용서받지 못할까봐.
오라버니.
뭐냐, 그래 불러주는 것만으로도 좋았는데 그걸로 좋겠는데 그 아이에게도 그렇게 해줄 수 있겠느냐.
그리하겠습니다.
고맙구나. 그만 떠나야겠구나.
도련님.